귀엽죠? 지민이 진짜 귀여워요. 아이고, 우리 아기. 우와, 드럼 소리 들으셨나요? 손수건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엄마 좀 거칠게 닦네요. 엄마 터프하거든요. 지민아, 얘기해보세요. 이쁘니 웃어보세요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앞다리가 쏙 뒷다리가 쏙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. 꼬물꼬물 꼬물꼬물. 지민아, 건강하게 커라. 오늘 백 일 축하해, 아기야. 아, 건졌다. 오, 백 일 축하해. 알아들었어, 우리 지민이? 어, 대답했어. 어, 이쁘게 잘 커, 우리 지민이. 사랑해.